예. 2조의 나머지 한 팀인 블랙라벨에 있고요.
2쿼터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지금도 걸렸어요. 뒤에 열렸는데 지금도 수비 빠졌는데 그냥 앞으로 나와버렸어요.
네.
자, 이거 여기는 별게 없고요.
여유가 있네요.
그죠? 이건 패스고
자, 오경석 미들이 좋은데, 와,
미들 레인지 좋은데, 자, 전혀 지금 세컨드가 수비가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열어주면 열리는, 그죠? 예. 그러니까 지금 업타운은 수비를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정훈 선수가 털리는 거예요. 공간을 주면.
예.
예. 아, 그런가요? 예. 자, 장태현 미들을 막아야 됩니다. 장태현 미들과 베이스라인 돌파밖에 없거든요. 막아줘야 돼요. 점수가 꽤 많이 벌어집니다. 7대 17. 쿼터 2쿼터고요. 안 바꿨네요, 제가. 자, 오픈. 이정훈 선수 슛이 좋은 선수는 아니에요.
안다솔 리바운드.
슛은 한 25% 정도 보는 선수인데.
<laughs>
자, 잘 빼줬고요. 자, 오경석은 볼 소유 시간이 좀 긴 선수입니다.
예.
네. 안다솔 돌파하겠죠?
안다솔! 안다솔! 아이씨.
<laughs> 왜?
아, 진짜.
아, 팬심으로 응원하고 있는 황규진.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일방적으로 지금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좋았어요.
아, 세컨드 속공 너무 좋았습니다.
이정훈의 패스.
아,
42번 김정기 선수의 마무리가 좋았습니다. 자, 괜히 토니 파커로 불리는 게 아닙니다. 이정훈이. 예. 이정훈 선수 38살이나 그렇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예.
오, 너무 잘 뛰어주시네요.
예.
안다솔? 안다솔 진짜 안 되겠다.
안다솔, 야.
아, 장태현 선수.
자, 안다솔이 싸고 장태현이 치우는.
<laughs>
자, 사실 안다솔의 슛은 제가 한 20% 봅니다. <laughs>
10% 정도 제가 보기엔. 아, 이쪽으로 해야죠. 아,
자, 갈바.
이쪽으로 공이 계속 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이쪽, 예.
갈바 쪽에 투입이 되는데, 갈바 쪽에,
예.
그렇죠. 진짜 토니 파커랑 나이가 똑같네요.
김태현 선수, 아,
37살이라고. 자, 이정훈.
빠르게.
자, 비하인드 드리블 좋아요.
아, 좋아요. 안 돼.
자, 점퍼 같은데요. 자, 지금은 7번에 임성균 선수의 help가 좋았어요. 임성균 선수 인천대 있던 선수인데, 인천대 멤버들이 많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장태현, 임성균, 그 다음에 강성근 다 인천대 출신이죠.
지금 이제
네.
아마 강성훈 선수 악스케이. 예, 예, 악스케이.
아, 그러네요. 건대 출신이네요.
예.
오경석이랑 같이.
지금 교체돼 들어왔습니다.
아, 그 강곤이 인천대죠.
예. 아, 예, 예.
예.
자, 잘 들어갔어요. 아이고, 볼 못 잡았네요. 찬스인데.
안쪽으로, 글로 일로 가야죠.
잘 들어갔어요. 자, 이건 찬스죠.
여기서 해야 돼요. 하나, 둘.
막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막기 쉽지 않아 보여요. 아이고, 안 들어갔고요.
아깝네요.
갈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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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고요. 자, 2대2, 2대2, 3대3.
우경석.
자, outnumber예요. Outnumber예요. 자, 갈밭이 공을 달라고 들어가고 있었어요. <laughs> 페이크죠, 페이크.
왼쪽으로.
강태호. 발진도 걸렸어요. block이에요, block.
빨리 나가도 될 것 같습니다.
밀어 때리겠죠? 그렇죠. 자, 저는 이제 지난 시즌에 루키를 우승할 때 세컨드랑 8강에서 붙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분석을 좀 하는 게 좀 내용 좀 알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대부분 슛 위주의 선수들이 많고 3번 이재훈 선수만 돌파하는 선수예요. 예. 갈밭이 생각보다 굉장히 위력적이더라고요. 게임을 해보니까.
예.
저 선수도 우파거든요.
또 우파. <laughs> 우경석 미들 좋은데, 진짜 잘 넣어주네요.
와! 골밑슛보다 정확하다는 미들슛. 아, 좋아요. 자, 좀 수비가 좀 넓어졌어요, 아까보다. 자, 오른쪽인데.
선수,
자, 지금 벤치에서 한 3명 정도 일어났어요. <laughs> 벤치에서 3명 정도 일어났어요.
정태현 선수 파울이 한 두세 개 지금 된 것 같은데.
자, 왼손을 밀지 하면서 3명이 일어났어요. 자,
슛도 되게 좋으시네요.
슛이, 그 미들슛도 되게, 되게 정확한 편이에요. 자유투도 좋고. 그러니까 밑선이 자유투가 좀 까다롭잖아요.
예.
파울을 하면 안 되니까. 자유투 4개 다 넣었어요.
두 개 다 넣었습니다. 4개 던졌는데 4개 다 넣었습니다.
지금 김경기 감독을 갈밭이 먹여 살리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슛이 좋은데.
자, 장태영은 패스, 이거는 패스고, 공이 돌파해가지고 미들 찬스 내면 되고, 아니면 가르고.
그래요. 우경석으로. 반대 비었어요.
자, 아이고. 자, 공을 뺏기 파울했죠. 써.
예.
자, 11번에 박영아 선수 들어가네요. 아, 타임이네요.
타임아웃 볼입니다.
네.
15대 21로 업타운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볼 때는
예.
지금 약간 업타운이 아니한 게 좀 있어요.
맞아요.
약간 수비가 좀 헐거워졌고.
점수를 좀 더 벌렸어야 되는데.
황규진 씨는 지금 안더스를 겁나 응원하고 있지만 저는 세컨드를 응원하겠습니다.
예. <laughs>
두 명 다 응원하면 안 되니까.
예, 저는 그러면 업타운을 좀 응원하겠습니다.
저희가 편파 중계예요. 편파 중계.
예.
<laughs> 편파 중계.
이번에 업타운이 좋은 선수들을 많이 영입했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런 것 같아요.
저 뒤태는 강성근의 뒤태인데. 맞네요, 13번. <laughs> 아, 그래요?
아, 아까 나왔었습니다. 다들 안다솔이랑 교체를 했었는데,
네, 제가 못 봤었나 보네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세컨드가 1쿼터부터 프레스를 했잖아요.
예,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체력이 얼마나 버틸 거가 문제인데, 이게 지난 루키 때도 체력 때문에 무너진 경기가 꽤 있었거든요, 세컨드가.
예. 그 프레스가 성공한 적도 없던 것 같아서 지금, 예, 좀 체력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체력을 한번, 자, 이제 오펜스.
바깥쪽으로, 잘
자, 지금은 액션이 좋았어요.
장태현 선수가 영리하게
지금 <laughs> 강성근의 액션이 좋았어요. 예. 절대 오펜스성으로 보이진 않는데, 예. 이제 슛 막아야죠. 자, 여기는 패스예요.
넣었다 뺐다, 예.
이거 패스고, 그렇죠. 베이스라인만 안 주면 돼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베이스라인 아니면 미들슛 아니면 패스예요.
예.
예.
기동력이 좋아서 근데 잘해주네요.
네. 근데 터닝 동작이 이렇게 빠르진 않거든요, 사실.
예.
아, 좋았는, 기적은 좋았는데. 자, 리바운드는 세컨드 나쁘진 않습니다.
예. 3점?
이정훈.
오우!
자, 이정훈이 안 되는 실수네요.
나쁘지 않아요. 자, 트랜지션. 우경석 장태현.
자, 안 때려보고요.
오.
아, 노려네요. 잘 세웠습니다. 네, 자, 오경석 주고, 오경석이 트래블링이죠?
아, 트래블링 끌렸네요, 살짝.
그렇죠. 이제 오경석이 파가지고 강성근은 찢을 겁니다.
3점을 그리고.
네. 사실 강성근이 저렇게 앞선에 서 있다는 거는 슛 때리겠다는 거거든요. 몸매가. <laughs> 저 몸매로 돌파하기 쉽지 않아요. 자, 점수는 15대 23이고요. 남은 시간 한 2분 남았나요? 예. 자, 이정훈. 아, 블락! 장태현 블락!
자, 속공.
자, 이거 된 것 같은데요?
2대2.
안 됐네요.
아.
오경석! 오경석 안 들어갔고요. 똥창 찍혔고요. 자, 1, 2발을 추가하면서 카운트 성공시킵니다. 자, 똥창 찍었던 거를 리바운드 잡아서 마무리해줬습니다. 자, 오경석은 괜찮은데요? 6점째 넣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자유투 어떨지. 자, 역시 미들슛이 더 정확해요. <laughs> 강성근 오픈인데 들어갔어요.
슛이죠?
자, 이러면 벌어지는 거죠.
약속한 대로 잘 되는 것 같네요.
지금 세컨드는 그 업타운이 할 수 있는 공격 패턴을 다 먹고 있어요, 지금.
네.
장태원의 돌파와 슛. 오펜스성 있는데요. 그렇죠. 이건 오펜스 맞아요. 그냥 정확히 오펜스가 맞습니다. 예. 가만히 서 있었어요.
잘해주네요.
예. 그러니까 갈밭의 약점은 흥분하는 거거든요. 지금 약간 흥분했습니다. 예. 갈밭의 유일한 약점이에요. 흥분하는 거. 지금 오경석의 미들, 강상근의 3점, 장태원의 미들과 돌파를 먹으면 다 먹은 거죠.
미들
자, 이정훈! 아, 쫓아내네요.
6초, 5초, 과연 이거까지?
자, 안 들어갔고요. 리바운드! 자, 이거 어디로 패스하나요? 넘어간다! 안 넘었네요. 자, 15대 28로 업타운 16점 앞선 가운데 이 쿼터 마칩니다.